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 오늘의 피로도 마음의 소음도 지금 이 순간 모두 놓아봅니다. 이 영상이 고요한 쉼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날카로운 코끝으로 길을 찾는다. 수행자도 마음의 감각으로 진리를 찾아야 한다. 우리 삶은 수많은 소리와 자극으로 가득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길을 잃고 흔들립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코끼리의 예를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코끼리는 강한 코끝으로 땅의 냄새를 맡으며 길을 잃지 않고 숲속을 천천히 나아갑니다. 만약 코끝이 둔하다면 길을 잃고 헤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깊고 예민한 감각으로 내면을 살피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고 고통에 빠지기 쉽습니다. 코끼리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나아갑니다. 급하지 않고 매 순간 냄새를 맡으며 앞으로 나아가듯 우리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씩 걸어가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으로 욕망, 분노, 어리석음의 냄새를 맡고 그 뿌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음의 코끝을 세워 진리의 향기를 따라가라. 법구경 제29장. 코끼리는 길을 찾을 때 허둥대지 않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침착하게 냄새를 따라갑니다. 우리도 혼란한 세상 속에서 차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분노, 두려움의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게 자신의 감각을 돌아보는 것이 마음의 코끝입니다. 마음의 코끝은 감각이자 지혜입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고 필요한 것은 취하고 불필요한 것은 놓는 힘입니다. 코끼리가 거친 길도 헤쳐나가듯 우리 마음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면의 지혜로 중심을 잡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것, 그것이 수행자의 길입니다. 길을 잃지 않는 코끼리처럼 마음의 길도 흔들림 없이 찾아라. 법구경 제29장.